손맛 좋다. 우와. 안녕하세요, 관보입니다. 오늘도 퇴근길에 낚시 왔어요. 제가 먼저 영상 올렸던 곳 가려고 하는데 한 15일? 15일 됐나? 15일 정도 됐는데 과연 거기에 또 고기가 있을까 한번 가보는 거예요. 사람들 많이 왔다 갔을 거고, 근데 그때 물때하고 거의 비슷한데 수온이 좀 많이 올랐다는 거. 거기가 삼복더위에도 나올 수 있는 포인트 같더라고요. 아, 사람 있네. 아, 근데 그 스팟에서는 없네. 내가 던지고자 하는 데는 없는데, 아, 과연 있을까? 여긴데, 아, 여기 그냥 혹시 모르니까 한번 던져보자. 혹시 모르니까 던져보자. 아니, 여기 딱인데 이게 왜 이렇게 변했지? 이상하게 변했네. 오. 있어, 있어. 아, 아. <laughs> 그래, 붙어 있었어. 그 자리는 있구나. 약간 변했는데, 물꼬리 약간 변했는데 한 마리는 있어요, 여러분. 오, 이 정액 나오는 거 봐. 이 새끼. 야, 너 아직 산란 못했구나. 정액. 어이씨, 자존심 살려줄게, 내가 너. 잘 가. 정액을, 이 새끼. 아무데나 발사하면 안 돼. 남자의 자존심이 있지. 아무데나 발사를 하냐? 오늘 꽝 칠 줄 알았는데 한 마리 있었어. 그래. 24분의 1온스 다미끼 앵그럽. 한 마리가 다야? 안놈 있지 않을까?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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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있어. 있어, 있어. 그 자리에 있구만. 여울 턱이 약간 변했네. 넘어가는 거 아니야?
아, 여기서 떠들면 안 돼. 한 번 입질하고 말아. 한 마리만 더 붙들어보자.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암반이 있죠. 암반. 저기 낚시하는 사람 뒤쪽에 암반이 있잖아요. 그 암반이 이제 요 앞에도 있을 거예요. 암반이 있으면은 이 암반 밑에가 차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수중 암반이 그렇게 뜨겁지가 않아. 그래서 그 주변도 차갑단 말이에요. 그 여름철에는 그래서 이렇게 암반이 있는 데가 이제 조금 수온이 낮아요. 코앞에다가 들이대야지만 이제 지금 입질이 오는 그런 패턴이니까 한 군데 조금 오래, 한 군데 조금 오래 놔두면서 약간 약 올리기 식으로, 좀 전에 약간 입질은 받았는데 한 마리가 더 아씨, 어이씨, 벗겨놨어, 벗겨놨어, 벗겨놨어요, 여러분. 근데 이 웜 액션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. 이런 거는 안 쓰는 게 좋아. 제가 웜 액션에 대해서는 진짜 되게 진심이거든요. 웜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마음에 들 때까지 계속 교체를 해요. 한 마리 붙들어와라. 아유, 또 쭈그리고 앉아서 해볼까? 쭈그리고 앉아서, 쭈그리고 앉아서. 여기 포인트는 항상 꼬이는 포인트네. 물이 없어도. 먼저 영상 올릴 때보다 물이 엄청 없거든요. 한 20cm. 물 위에 앉아서 할까? 야, 그 녀석들 있는 게 확실한데 안 먹어주네. 딱 입질 숏 바이트 두 번 받았는데. 근데 그 놈들이 전부 다 각자 다른 놈이야. 원바까. 원바까 이원 마음에 안 들어. 이건 나중에 다 버려야지. 한 마리 붙들어와라. 쭈그려 앉았다. 또 시원하다.
아, 히트! 아씨. 와, 그래, 이 맛이야. 날아와, 날아와. 날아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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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와. 오, 역시 30은 되겠다. 30은 되겠다. 오, 아이씨, 야, 가만히 있어. 오, 잘 먹었다, 야. 잘 먹었어. 와, 역시 저는 웜 액션을 탄다고 생각하거든요. 역시 웜을 바꾸니까 바로 나와줬어. 바로 나와줬어. 30 안 돼요. 어디로 갈래? 저 위로 가라. <laughs> 방해하지 말고 저 위로 던져줬어. 방해하지 말고 저 위로 가서 놀아라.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 야, 그래. 암만 삼복더위에 쏘가리 안 나온다 해도 이렇게 얕은 데서도 쏘가리가 잘 나와요. 한 마리 붙들어와라. 약간 1m 옆으로. 아까 떨어진 데서, 아까 붙들은 데서 1m 옆으로. 이 녀석들이 아주 귀찮아 하거든. 코앞에다가 대령을 해야 입질을 해요. 여기, 여기, 여기 있어. 있어. 내가 있는 거 알아. 있는 거 알아. 니들 나한테 들켰어. 어떻게 할 거야? 한번 먹어봐. 들켰다니까? 쏘가리한테 들켰어. 쏘가리도 나한테 들켰지만 나도 쏘가리한테 들켰어. 아이씨, 안 들킨 놈 한 마리 또 있었어. 안 들킨 놈. <laughs> 오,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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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떼글떼글한 이자들, 이자 중반. 떼글떼글한 이자 중반. 세 마리째. 뿅! 잘가! 몇 시야, 근데? 어? 아, 또 시계. 시계가 또, 시계를 또 모르네. 시계를 주머니 안에 넣었어요. 시간 모르고, 아, 시간은 못 봅니다, 지금. 내 생각인데, 7시 20분? 7시 20분? 아, 모르겠다. 시원하다. 야, 의자라도 하나 갖고 올 걸 그랬어. 이게 쭈그려서 앉아서 하는 것보다 의자 하나 갖고 와가지고. 웜 액션이 안 좋은가? 웜 액션이 안 좋은가? 원래 이게 1타 1피로 나와야 되는, 괜찮은데? 한 마리 들어와라. 지금 로드는 중국산 헤리티지 642L 대. 원래는 minnow 하려고 제가 왔는데 minnow 할 데가 없어요. 막상 와보니까 물이 너무 없어. 오, 없어, 없어. 아, 그 녀석들 분명히 있는 걸 아는데, 내가 분명히 아는데 거기. 아, 이제 힘들어지는데? 쪼그려서 앉아 있으니까 힘들어지는데? 아, 요 코앞에 지금 두 마리는 확실하게 있는데 지금 제가 못 붙들고 있어요. 약 올려도 안 돼. 약올, 약올. 예민한 거야. 아, 웜이 이상해졌나? 웜 괜찮은데. 한 마리 붙들어와라. 여기 한번 해볼까? 점점 저기 잔잔한데. 어이씨. 암반이야, 다 암반. 이건 너무 얕다. 얕고 유속이 없으니까 제가 닐링을 빨리 하게 돼. 여기 좀 전에 한 대보다 닐링이 빨라졌잖아요.
그러면 바람이 좀 부는 것 같아. 약간 왼쪽으로 처지는데 라인이. 이거 또, 아, 오늘 분위기가 또 해 떨어지면 고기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. 아씨, 어디 갔어? 어디가 떨어졌어? 한 발 늦었어. 한 발 늦었어. 이렇게 벗겨놨어요. 제가 웜키퍼를 잘라서 쓰잖아요. 이게 또 벗겨지는 게 이게 단점이 될 수가 있는데 이게 또 장점이 될 수가 있어요. 너무 예민해서 내가 인지하지 못한 입질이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이게 슬쩍 벗겨져요. 사실은 그거를 의도하려고 내가 웜키퍼를 자르는 게 아니거든요. 그 웜 센터를 맞추려고 웜키퍼를 자르는데 이상하게 단점보다 장점이 더 많아. 제가 사용하기엔 그래요. 뭐 남들은 별 이상한 짓거리 한다 그러는데 내가 이게 더 좋다는데 뭐. 작은 애들은 입질을 몇 번씩 계속 하는데. 아, 땅 때려줘, 땅 때려줘, 땅 때려줘, 땅 때려줘. 아, 오, 이 새끼들, 여우 같은 새끼들. 아, 내 실리콘이 점점 벌레가 돼버리고 있어. 아, 요거 액션 잘 나오는 실리콘인데. 가라앉혀. 좀 더 가라앉혔다가 여기서 한번 까불어 주자. 여기서 한번 까불어 줘. 지금 여기서 제가 downstream을 하니까 이 정도 입질이 오는 거지, 아래로 내려가서 upstream을 하면은 얘네 입질 한 번도 없을 거야 아마. 그러니까 downstream을 하니까 제가 그나마 그 루어를 한 군데 오래 놔두는 거거든요. 몇 초라도. 근데 upstream 하면은 바로 깔아앉기 때문에 이게 이제 순식간에 이제 깔아앉죠 뭐. 그래가지고 그 쏘가리들한테 오랫동안 못 보여줘요. 쏘가리들도 지금 활동성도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코앞으로 지나와야지만 얘가 혓바닥이라도 대본단 말이에요.
아주 그냥 한 군데다 계속 던지자. 한 군데 계속 던져. 약간 아래 한 1m? 1m 정도 아래 한 마리 붙들어와라. 요 앞에 있는 애들은 포기. 멀리에 있는 애들이 있나 없나 한번 공략해 보는 거지 뭐. 혓바닥을 살짝 댔는데. 셋, 둘, 하나, 먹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없어. 생선들이 없어. 아, 여기도 암반이네. 한 마리 붙들어와라. 여기 한 마리만 붙들어와라. 실리콘아. 아니지, 세 마리나 붙들었지. 덩어리로 한 마리 붙들어오라고 주문을 해야 되나? 세 마리나 붙들었는데 뭐 자꾸 일을 시키면 되나? 거치 카메라 아웃. 어디 좋은 데 없나? 쏘가리 낚시는 쏘가리가 나한테 오는 게 아닙니다. 쏘가리 낚시는 쏘가리를 찾아가는 낚시예요, 여러분. 그래서 아니다 싶으면은 빨리 이동을 하는 게 좋죠 뭐. 여긴 뻘밭 같아. 토사 채취를 해가지고 간간히 그래도 돌은 있는데 이거 봐, 걸리잖아. 근데 푹푹 들어가. 한 마리 못 들어와라. 여긴 너무 뻘밭인데? 이게 지금 웜이 뻘밭에 박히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 어떻게 좀 해봐라, 실리콘아. 아, 히트. 아이씨, 배스처럼 한 템포 느리게 챔질했어. <laughs> 아, 엑소. 자꾸 애꺽이라 그래. 요즘에 하도 꺽지 낚시를 다녀가지고 그런가 봐. 우와. 애꺽, 아니, 에쏘. 뿅. 수온 낮은 데 무조건 있어. 요즘 시기에 4마리는 선방한 거야. 어제 낚시 가서 2자 한 마리 붙은 거에 비하면은, 야, 이거 성공이야, 이거.
성공이지 뭐. 배고파지려고 해도 몇 마리 붙으니까 그래도 조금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. 어이, 배는 고픈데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다. 그러면 당장 보따리 싼다. 이 뭐야? 뭐가 푹 하고 날아가서 라인이 엉키는 그런 느낌이 났는데, 가벼운 웜을 쓰면 이렇게 라인 트러블이 생겨요. 라인이 촘촘, 라인이 빡빡하게 안 감기면은 이렇게 합사 라인은 그래요. minnow로 바꿀게요. Minnow 뭐 하나? 탐색용 minnow, 바나나, 바나나. 탐색용 minnow예요, 여러분. 바나나. 맞나? 발음이? 바나나? 이씨, 모르겠다. 어서 혓바닥을 굴려. 한 마리 붙들어와라, 바나나. 혼자 잘 놀지? 바나나, 바나나, 바나나. 한 마리 붙들어와라. 오, good shot. 깔아앉아. 오, 비거리 멀리 날아가서 좋다. 24분의 1 온스 치다가 minnow 던지니까 비거리 하나는 죽여주는구만. 가자, 가. 어두워졌다. 몇 시인지도 모르겠다, 야. 가자, 가. 어두워졌어. 어두워지니까 히트, 히트, 히트. 야, 씨, 뭐야, 또 갈라 그러니까 또 얘가 목덜미를 잡아당겨. 아이, 참네. 어이, 바나나가 한 마리 했어. 야, 아무 생각 없이 바나나가 또 한 마리 했어. 바나나가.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. 와, 좋아. 너 좋아. 와, 떨어져 줄래? 제발? 니 혼자 릴리즈 할래? 와. 역시 바나나. 바나나는 내가 진짜 참 명품이라고 생각해. 아, 응. 가격 대비 성능이 진짜 좋아. 야, 바늘도 좋아. 잘가. 발길을 잡아버렸어. 제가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자식이 나를 붙들었어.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지금. 못 가잖아. 이거 성공한 거야. 삼복더위 때 쏘가리 5마리는 이거 성공한 거예요, 여러분.
뭐 이물질이 걸려가지고 액션이 깨져버렸어. 뭐냐? 건더기? 근데 여기 이물질 너무 걸린다. 야, 이건 뭐 어떻게 댐도 아니고 1타 2피로 나와. 아, 안돼. 살았다. 한 방에 갈 수 있어. 하지만 얘는 탐색용이라는 거. 탐색용은 언제든지 수장을 시킨다고 생각하면서 낚시를 하고 있거든요. 너는 예비용이야. 근데 예비용인 물고기는 더 많이 붙들어 왔다는 거. 고고고! 여러분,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할게요. 오이씨, 바나나야. 그래도 야, 꽝은 안 쳤다, 이것 때문에. 아니지, 네가 꽝을 안 친 거지. 나는 잡았어, 야. 요즘에 삼복더위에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, 고기 안 나온다고 또 낚시 포기하지 마시고, 여러 군데 다니고 포인트 찾아다니면 낱말이라도 손맛은 볼 수 있어요, 여러분. 내가 못 잡는 거지 쏘가리는 많아요. 역시 쏘가리는 약간 있을 만한 포인트엔 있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있는 곳을 못 찾아서 그러지 쏘가리는 있을 만한 포인트엔 남아있다. 아무리 누가 왔다 갔다 하더라도 또 모이더라고요. 며칠 있으면.